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다 초콜릿인가요? 네.
교육 담당하고 있는 홍성희입니다. 네, 오늘은 7월 미디어 특강, 네, 영화로 맛보는 초콜릿을 오늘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2시간 동안 굉장히 달달한 장면들과 달달한 시간들을 같이 해주실 우리 신미경 강사님 모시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통해서 인문학 공부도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영화 인문학 강사 신미경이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영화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마야라고 적혀 있어요. 네, 초콜릿이 마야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이렇게 가게 이름을 마야라고 지었습니다. 여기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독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조금 조금씩 보시면은 뭔가가 부족한, 좀 불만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불만이 없이 보이는 사람들이지만 다 어느 정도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초콜릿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일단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로 카카오 나무를 재배하고 초콜릿을 먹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올메카 사람들이 세운 문명입니다.
바로 여기 이 중간 메소아메리카의 올메카라고 하는 문명이 있었습니다. 이 문명이 가장 먼저 이 초콜릿 음료를 마신 걸로 나오게 되는데요. 카카오 안에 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네. 포레스트 검프 영화 보셨나요? 네. 포레스트 검프는 그 포레스트의 검프의 어렸을 때부터 해서 나이가 들었을 때 일생을 다루고 있는 영화인데 미국의 역사 전체를 보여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면서 사실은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까 할아버지가 건너갔다, 바다 건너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바로 영국에서 이 미국인들이 떨어져 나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유럽으로 초콜릿이 어떻게 건너가서 어떤 형태로 발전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초콜릿은 처음으로 스페인에 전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원산지였던 메소아메리카 지역을 벗어나 바다 건너 유럽으로 전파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네, 원주민들을 억압한 상태로 이 초콜릿을 가져가고 빼앗아갔던 것이죠.
초콜릿은
네, 찰리와 초콜릿 공장입니다. 찰리는 굉장히 가난한 아이예요. 그런데 엄청 초콜릿을 먹고 싶어 하는데 자주 먹지는 못합니다. 이 윌리 원카의 초콜릿 공장은 굉장히 미스테리한 곳이에요.
Good morning, Starshine. The Earth says hello.
이 영화 자체는 굉장히 윌리 원카가 좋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 않으시죠? 초콜릿이라고 하는 것이 원주민들을 착취를 했고 움파룸파족을 보여주는 것도 원주민 착취에 대한 비유입니다.
19세기 후반 음료로만 즐기던 초콜릿은 새로운 변신을 시도하게 되는데요. 바로 네모난 형태의 초콜릿이 탄생한 겁니다.
아까 카카오 열매를 보셨잖아요. 그 열매 속에 그걸 통에 넣고 발효를 시킵니다. 발효를 시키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가육하고 그 열매하고 따로 떨어지게 됩니다.
전통 식량으로서는 없어서는 안 될 초콜릿이었지만 높은 온도에서 잘 녹는 초콜릿은 기후의 골칫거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아까 설명이 중간중간에 나오기는 했지만 얼마나 불공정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이 농부들은 또 카카오 콩을 더 저렴하게 생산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는데요. 바로 임금이 싼 아이들을 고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난한 농부들은 고작 한국 돈 한 2, 3만 원에 농부의 아이들을 팔아 넘겼고요.
일한 만큼의 대가를 주는 이 공정 무역. 네. 프랑스 남자 하면 떠오르시나요? <laughs> 뭔가 낭만적일 것 같고, 네. 일단 굉장히 자상합니다. 네.
All the butter and cheese you want and never gain weight.
Yes.
이 초콜릿이 들어간 많은 디저트를 주문을 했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실까요?
저희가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고요. 네, 많이 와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